눈 내리는 겨울 호수. 시 이민숙, 낭송 박영애. 평화로운 한낮의 호수, 물결 가르는 청둥 오리떼, 담녹색 물빛 위에 오선을 그려 놓는다. 민낯을 드러낸 나목들은 앙상한 가지마다 숨죽이고 겨울 호수 담장으로 두르고 있다. 한 올 한 올 흩날리는 순백의 눈꽃은 음표로 내려앉아 오선 위에 선율로 수놓고 인적 없는 수변 데크는 고요하게 길을 열어 반긴다. 퍽퍽한 내 가슴에 촉촉한 물길을 열어 다친 마음의 평온한 사랑으로 하얀 별꽃이 가뿐가뿐 내린다. 누구도 들이지 못한 마음밭에 깊게 뿌리내린 나목은 인생사 힘겨움도 뿌리를 보라 한다. 나목과 호수의 겨울사랑 너무나 아름다워. 하얀 눈은 가만가만 평안으로 내린다.